왜 이러는 거야 지금? 왜 이러는 건데? 에?
설명했지 않습니까, 저? 하지 마요.
저희 주최 측에 한 번도 왜 막는지 설명을 안 해주셨습니다. 국회 정비단에 깡패입니까?
폭력적인 기자회견 방해 즉각 중단하라! 내 집 다쳤어!
자, 개인들의 폭력 행사로 제가 지금 부상당하고 있습니다. 국회 갱이들은 비켜라!
뒤로, 뒤로 철수하시랍니다. 뒤로 철수하시랍니다. 뒤로, 뒤로 철수하시랍니다.
집회 및 시위는 불법 행위입니다. 즉시 중단하시고 국회 밖으로 퇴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미, 한EU 에프티에이에 따라서 생겨날 입법권, 사법권의 침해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 토론을 하고 통상절차법을 제정하겠다는 내용, 그리고 어, 기타 어, 의약품 특허와 관련된 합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도 있습니다. 음, 이런 약속을 가지고 선거연합이 발족했고 지난 보궐선거 결과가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사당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사회단체, 유권자 단체들이 같이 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정치 합의한 내용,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이렇게 번복하면서 국민들의 뒤통수를 때리고 국민들의 민심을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민주당을 죽이는 길입니다. 민주당이 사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민심을 배반하고 한나라당 손을 들어주는 것은 민주당을 죽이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그 죽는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의 민심에 함께하고 야권연대 함께하지 않은 다음에 사이칠 재보궐선거 승리할 수 있었습니까? 민주당이 잘해서 이 재보궐선거에 이렇게 좋은 성과 거뒀습니까? 야권연대 이루지 않는다 하면은 내년 총선 대선 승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책 합의 내용 일방적으로 파기하는 민주당을 믿고 어떻게 우리가 야권연대를 할 수 있고 또 그 야권연대를 설사 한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무엇을 믿고 그 야권연대에 힘을 실어주고 표를 던져주겠습니까?
하지만 분당 선거 이기고 조금 힘이 생기니까 벌써 오만해져가지고 상인 얘기는 귓등으로 듣고 상인 얘기는 경청도 하지 않은 채 자기들끼리 뒤에서 야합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권력 잡으면은 옛날하고 달라질 거라고 어떻게 장담합니까? 적어도 이번에 한미 FTA, 한EU FTA 조약 이 상황에서 민주당이 반성하고 전면 재협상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민주당 믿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에 한 EU FTA 도와준 국회의원 분명히 낙선시키는 운동을 전개할 거라고 했습니다. 당선시키기는 어렵지만 낙선시키기는 쉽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오신 국회의원님들 진심으로 고맙고 그 뜻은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농민들 이제는 밟힐 대로 밟혔습니다. 이제는 일어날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긴 시간 고맙고 앞으로 우리 농업인은 오직 EU FTA 폐지를 위해서 전력 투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민주당이 어제 이른바 십오 인 회의를 통해서 잠정 합의를 EU FTA 처리 합의를 한 것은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것은 민주당 내에서 바로잡기 위해서 총력을 다할 것이고 또, 어, 진보 정당들과 다른 야당들과 시민사회와 함께 이 법이 졸속 처리되는 것을 막는 데 총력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어제 민주당의 대표들을 포함한 이른바 여야 정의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합의 내용, 그 절차 모두 다 잘못된 것입니다.
정동영, 천정배 민주당의 두 최고위원께서 어제 합의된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첨언하고자 하는 않습니다. 재보궐 전에 사당 대표가 만나서 합의했습니다. 한EU FTA 철저한 검증을 거친 다음에 비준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재검증 없이, 철저한 검증 없이 비준을 강행하고자 할 때는 저지하겠다는 합의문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민주노동당은 이 자리를 빌려서 야사당 대표의 긴급 회동을 제의합니다. 재보궐선거 전에 합의했던 그 내용이 무엇인지 국민에게 밝혀야 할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야권연대는 기만의 야권연대였습니다. 야권연대의 핵심은 후보연대가 아닙니다. 야권연대 핵심은 정책연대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천십이 년 총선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마당에 있어서 야권연대 핵심인 정책연대를 저버린다면, 그리고 재보궐선거 때 합의했던 것을 팽개쳐버린다면 어떤 야권연대가 국민의 신뢰를 받겠습니까?
실효성 없는 대책 필요 없다. 한일 FTA 전면 재검토하라. 전면 재검증 없는 한일 FTA 국회 졸속 처리 반대한다. 통상절차법 제정하라. 사이칠 재보궐 합의 이행하라. 한EU FTA 전면 재검증 없는 국회 처리 반대한다.